안녕하십니까, 센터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그 디에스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디에스라고 하면은 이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타란툴라의 질병 중에 하나죠. 좀 약간 많이 무서운 병입니다. 걸리면은 거의 폐사하는 경우가 좀 드물다고 보시면 되고, 어, 여기에 대해서 이제 오는 거, 오는 이제 디에스가 오는 이유, 디에스가 오는 이유에 대해서는 다 이제 추측만 난무할 뿐, 이제 정확한 정보는 많이는 없는 것 같아요. 네. 자, 일단 뭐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릴 건데, 일단은 또 하필이면은 좀 귀한 수완, 예, 저한테 좀 약간 귀한 놈이 디에스에 걸려서 마침 디에스에 대해서 영상도 좀 찍으면서 알려드릴 겸 이렇게 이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일단 그린볼인데요. 그린볼 수완인데 좀 약간 귀한 놈이 이렇게 병에 걸려서 아, 좀 안타깝네요. 자, 일단은 디에스는 자, 보세요. 예, 보시면 아시다시피 걷는 게 많이 부자연스럽죠. 걷는 게 많이 부자연스럽고 조그마한 진동에도 되게 예민하게 반응을 해요. 쉽게 본다고 하면은 좀비처럼 걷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람이 좀비처럼 걷는 거. 네, 그게 이제 타란들한테 이제 디에스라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디에스는 이제 어, dyskinetic syndrome이라는 이제 약자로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이상성 운동 증후군이에요. 신경계에, 신경계 운동 쪽을 이제 그 하는 그 신경계에 이상이 생겨서 이렇게 오는데, 보통은 얘네들이 이렇게 뭐야 이런 증상이 오는 거에 대해서 추측만 진짜 되게 많이 난무한데, 그 추측 중에 제일 신빙성이 있는 게 먹이에 관해서거든요. 예, 다들 뭐, 어, 뭐 바닥재 때문에 문제가 된다, 뭐 때문에 문제가 된다라고 하지만 먹이에서 오는 문제가 제일 많다라고 이제 그렇게 어, 좀 알려져 있어요. 이제 먹이라고 하면은 보통 우리나라는 귀뚜라미, 밀웜, <clears throat> 귀뚜라미, 밀웜 이렇게 이제 이런 먹이를 먹이는데, 보통 이제 우리나라보다 해외 사육자들이 디에스가 좀 많이 온다고는 하는데, 그 이유가 해외에는 메뚜기를 좀 먹여요. 해외에는 메뚜기를 먹이는데 메뚜기에는 좀 많이 안 좋은 질병을 좀 초래할 만한 화학물질들이 내장에 좀 포함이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뭐 메뚜기 내장에는 뭐 Pantoea agglomerans, 그리고 Streptococci, 과야콜, 뭐 이렇게 세 가지 물질들이 있는데, 얘네들이 이제 메뚜기들이 왜 떼를 지어서 돌아다니잖아요. 떼를, 지, 떼를 지어서 날아다니는 그 페로몬 화학물질 중에 하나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물질에 뭐 그 물질이 뭐냐면은 특히 이제 그 제가 마지막에 말씀드렸던 과야콜, 예, 과야콜이라는 어, 거기 안에는 이제 뭐 혈압 및 뭐 혈중 피에이치 조절, 그 다음에 혈당 같은 기타 항상성 과정, 과정을 처리하는 혈관 운동 센터를 마비시킬 수 있다라고 나오네요. 네. 지금 제가 좀 약간 디에스에 대해서 알아보면서 조금 약간 적어 놓은 게 있는데 그걸 보면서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예. 뭐 그래서 이제 항산성 불균형을 초래하는 질병은 당뇨, 탈수, 저혈당, 고혈당, 통풍 및 혈류에 존재하는 독소에 의한 어, 질병이 포함될 수 있다라고 예, 이렇게 이제 나오는데, 아무래도 이제 그 제가 지금 제가 설명을 도와드리는 애들 뭐야 그 설명을 드리는 이 증상들은, 이 질병들은 아무래도 디에스랑 좀 약간 비슷한 게 있죠, 있기는. 예, 디에스가 보통은 뭐야 여기 보시면 혈관 운동센터를 마비시킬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아무래도 어 그거를 어 뭐야 이상성 운동 증후군이라는 말과 좀 약간 비슷한 개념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제가 의대를 안 나와서 잘 모르긴 하겠지만 아무튼 예, 그렇게 좀 먹이에 대해서 많이 나왔다고 하고요. 일단 이 병에 걸리면은 일단 이 병에 걸리면은 낫는 방법이 있긴 있어요. 낫는 방법이 있는데 그거는 근데 어디까지나 어디까지나 운이고요. 운. 탈피를 하면은 탈피를 하면 좀 약간 호전이 되거나 많이 나아지는 경우, 그리고 백 퍼센트 이제 나아지는 경우도 있지만 그런 경우는 한 열 마리에 한두 마리 정도 꼴로 좀 약간 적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보통은 이 디에스에 걸리면은 먹이도 안 먹고 이제 먹은 것도 없이 배변만 계속 하다가 똥만 계속 싸다가 이제 죽는 경우, 그리고 이제 갑자기 탈수로 죽는 경우, 그리고 이제 뭐야 어 뭐라 그래야 돼? 음 그냥 이렇게 계속 이렇게 뭐 똥은 안 싸고 먹이도 안 먹고 그냥 계속 이대로 있다가 죽는 경우, 뭐 이런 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보통은 탈피를 하면 할수록 이제 그렇게 심해지는 개체들도 있고요. 보통 탈피를 하면 할수록 좀 더 나아지는 개체들도 있는데 그건 확실히 좀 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고쳐질 수 있는 병이 없, 병은 아니니까요. 예, 사람의 힘으로 뭐 고쳐지는 병은 아니니까 좀 약간 안타깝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 녀석은 좀 귀한 순놈인데 이렇게 좀 디에스에 걸려서, 근데 신기하게 mating은 또 한 번은 했거든요. 예, 이렇게 하다가 어떻게 또 좀 본능은 있는지 mating은 했어요. 근데 이제 그 mating 결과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아, 이 녀석은 좀 약간 아쉽고, 그리고 뭐 우리나라에는 뭐 보통 뭐 white knee나 striped red rump 뭐 이제 그렇게 뭐 golden knee 뭐 이렇게 뭐 다리에 흰 줄이 있는 애들, 예, 힘줄이 있는 애들한테 보통 많이 걸린다라고 얘기가 나오는데, 그거는 제가 볼 때는 개인적으로 봤-, 봤을 때는 아닌 것 같고요. 예, 일단은 뭐 디에스라는 병이 걸리면은 좀 많이 안 좋은 거는 사실이니까 뭐 어떤 개체들이 특히 유난히 더 많이 걸린다라는 건 없는 것 같고, 그냥 걸리면 좀 많이 좀 안타깝고 좀 짜증나는 질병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마-, 이제 그 많은 분들이 카페에다가 이거 디에스인가요? 라고 하면서 이제 가끔 사진 같은 걸 보내서 올려주시는데, 사진으로 보여서 올려주시면 절대 이제 구분하기가 힘들고, 이제 동영상으로 잠깐 뭐 한 십 초짜리 동영상으로라도 찔-, 찍어서 이거 디에스인가요? 라고 올려주시면은 거기에 대해서 이제 좀 이거 DS 맞습니다 라고 대답을 해드릴 수는 있겠지만, 이거는 어떻게 어떻게 해야 낫습니다 라고 이제, 어, 말씀드릴 수 있는 그런 건 없어요. 네, 좀 지켜볼 수밖에 없는 좀 안타까운, 예, 계속 말씀드리는 안타까운 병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뭐 디에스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예, 다음 영상에도 이제 뭐 다른 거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